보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 첫 번째 소식으로 이제 원대리에 성큼 다가온 봄을 느껴봤는데요. 자작나무 숲에서 느껴지는 봄뿐 아니라 그림에서도 봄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봄의 향기 물씬 느낄 수 있는 그 풍경 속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소시적 붓 좀 잡았다는 강지혜 리포터. 이젤 앞에 앉아 우아하게 무언가를 담아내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에? 이게 뭐예요? 도대체 뭘 그린 거죠?
아니, 이렇게 봄도 오고 해서 제가 그림을 좀 그려봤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저는 미술은 좀 소질이 없나 봐요. 그런데 이 저와는 다른 이분들을 만나면요, 이 몸과 마음이 봄 향기로 가득하실 겁니다.
화사한 봄을 그리기 위해 먼저 찾아간 곳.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 보니까 이 수채화랑 유화 같은데 좀 느낌이 다르고 또 이 풍경화 같은데도 좀 다른데 이게 무슨 그림이에요?
음, 한지 그림이에요.
한지 그림이요?
네.
이게 어떤 거죠? <laughs>
<laughs> 예, 한지 그림은요. 염색 한지를 찢거나 아니면 물수건에 적셔서 하나 이렇게 늘려가지고 풀로 칠해가면서 그리는 그림이에요. 이게 한지 그림의 장점은 보면은 유화나 수채화 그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 있고요. 아니면 이게 한지의 그 느낌, 오리라레나 그게 이렇게 해서 더 예쁘고 보면 실증도 안 나고 다른 그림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투박한 한지의 물성을 회화와 결합한 한지 그림으로 아름다움을 전하는 김남순 작가. 이렇게 늘린 한지를 찢고 펼쳐 붙이는 작업으로 자연과 일상의 표정을 하나하나 담아내는데요. 그런데 김남순 작가는 어떻게 한지로 그림을 그리게 됐을까요?
선생님이 한지 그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10년 정도 됐어요, 저는.
그러면 10년 전에는 한지 그림이 정말 더 생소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예, 이제 딸아이랑 어딜 갔다가 한지 그림 강좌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옛날에는 유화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 유화는 이제 물감을 사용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한지를 찢거나 늘려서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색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쭉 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서.
10년 넘게 한지 그림 작가로 활동한 김남순 작가. 각종 한지 대전에서 수상하며 그 실력을 인정받았는데요.
또한 전시회와 강좌를 열며 우리 한지의 우수성과 한지 그림 보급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랏빛 꽃들을 보니까요, 이 작업실이 벌써부터 환해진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작품이 어떤 작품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건 봄에 이제 주로 피는 저 등나무 꽃인데요. 우리가 공원이나 뭐 학교 같은 데 보면 등나무가 있어요. 그 꽃이에요. 보랏빛. 그리고 이 등나무는 주로 이런 줄기가 이렇게 꼬여서 올라가잖아요.
네.
꼬여서 올라가고 이거 한지를 그냥 하나하나 늘려서 이렇게 많이 붙임으로써 그냥 등나무 느낌을 낸 거예요.
이 원근감까지 다 표현하신 것 같아요. 저 끝은 짙은 녹색이고 겉은 또 옅은 초록색이고 이렇게 나타내셨는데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셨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이거 한지 그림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하나하나 찢어가지고 이제 풀로 붙이는 그림이라, 물감을 쓰는 그림보다는 확실히 더 많이 걸려요.
그죠. 그럼 이런 작품을 하나 하는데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세요?
뭐 한 달도 걸리고요. 뭐 길게 걸리는 건 한 6개월까지 걸리고 있거든요. 예.
6개월까지 정말 정성이 가득 담긴 작품이네요. 와. 어머, 이 새하얗고 청초한 이 꽃이 도대체 무슨 꽃이에요?
예, 이거는 봄에 피는 백목련이에요. 예, 예.
백목련이요. 너무 예뻐요.
<laughs> 우리가 이제 봄에 흔히 볼 수 있는 꽃이거든요, 주변에서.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니, 저희 뒷집에 이 백목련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올 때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꽃이 이제 백목련인데 이거를 저는 작품으로 표현해보자 해가지고 한지 그림으로다가 이거를 그려봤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봄을 화폭에 쏙 담으신 거네요.
예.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그림을 볼 때마다 이제 집안에서 봄을 느낄 수 있죠.
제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한지 그림의 매력에 푹 빠졌는데요. 직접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선생님, 저 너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요?
이 한지 그림이 캔버스에 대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미니 부채에다가 봄꽃 동백을 한 송이 그려보는 걸로 하죠. 이렇게 나뭇잎 모양으로 자르세요. 이렇게.
자, 고운 색의 한지를 손으로 찢고 펼쳐 나뭇잎을 그려봅니다. 물감을 전혀 쓰지 않아도 한지의 색이 감각적으로 물들기 시작하는데요. 보이시나요? 도드라지는 질감 표현에 깊이 있는 입체감까지. 조금씩 매혹적인 봄의 서정이 느껴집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니까 작품 활동을 하실 때 밑그림을 전혀 안 그리시더라고요. 한지 그림을 할 때는 원래 그런 건가요?
예, 저는 밑그림 없이 바로 작업에 들어가고 있어요. 한지를 찢어서 뭐 표현을 하다 보면은 그때그때 떠오르는 영감에 따라 이제 자유롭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게 저만의 방법입니다.
제가 만든 꽃부채 완성입니다. <laughs> 선생님, 제 꽃부채 어때요? <laughs>
처음 한 것 치고 너무 잘하셨어요. 예, 참 예뻐요.
와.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요, 개인전을 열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해외에서도 개인전을 열어서 한지 그림을 이제 세계에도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예, 그게 제 꿈이에요.
그림으로 만나는 봄 이야기. 이번엔 어떤 그림일까요?
이번에는 이 한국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감각들이 잘 조화가 된 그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 작업실에 와보니까요, 이렇게 먹도 있고 그래서 좀 집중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선생님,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수묵한 거죠?
네, 먹으로 그리는 건 다 수묵화예요. 네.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은 어떤 거 그리고 계신 거예요?
이게 수묵화인데요. 봄 풍경을 그리고 있어요. 봄에 가장 빨리 피는 꽃이 매화잖아요. 예, 추운 겨울을 이기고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그 신호를 보내주는 꽃이라서 옛날부터 선비들이 아주 즐겨 그리는 소재 중에 하나라고 해요. 매화가.
그래서 수묵화는 우리에게 가장 친근한 그림이 아닐까 싶어요. 자연과 어울려 한국적인 봄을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조금씩 은은한 매화 향기가 묵에서 배어나오는 듯 하죠. 특유의 부드러움과 따스함이 왠지 봄과 연애하듯 낭만적이네요.
선생님 그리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열정적인 모습이 느껴지는데 수묵화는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네, 제가 원래는 글씨를 썼었어요. 한글 서예를 했었는데 서예를 하다가 우연히 문인화를 접하게 됐어요. 글씨를 쓸 때는 글씨는 좀 단조로움이 있어요. 먹색도 한 가지 색깔이고, 근데 문인화는 색도 같은 먹이지만 농담을 표현하면서 맑은 먹색도 있고 짙은 먹색도 있고, 그러니까 변화도 있고 또 되게 여유로워요, 그림이. 그래서 글씨를 하다가 문인화를 접하면서 문인화가 더 좋아진 거예요.
문인화와 한국화를 선보인 개인전을 열며 먹선의 매력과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알리고 있는 이옥수 작가. 대한민국 미술대전 특선과 입선을 비롯해 각종 공모전에서 수상하며 재능을 발휘하고 있죠.
선생님, 여기 작품을 보니까요, 정말 크기부터 어마어마한데요. 이게 눈이 덮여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봄입니다.
아, 봄이에요? 그러면 <laughs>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벚꽃이 만개한 봄 풍경입니다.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건 이제 봄 기운, 이 제목이 꽃바람이에요. 그러니까 벚꽃이 만개해서 바람에 떨어지듯이 그걸 표현하려고 했는데, 이제 한국화를 그리긴 한 건데 제가 무늬나 기법을 많이 써서 좀 묵직하게 수묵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게 그렇게, 또 꽃은 이렇게 뿌리는 기법을 사용해서 이렇게 꽃이 흩날리듯이 그렇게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수묵화를 보고 또 매력을 알게 됐는데 제가 또 안 그려볼 수가 없겠죠. 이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수묵화, 그중에서도 봄을 알리는 꽃 매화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씨의 붓끝에서 피어난 매화의 모습은 과연 어떨까요? 화폭의 우리 꽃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표현해 보는데요. 와, 세상에! 봄꽃의 특징을 섬세하게 살려 차분하게 그려내는 지혜 씨. 먹선에 취한 듯 수묵화의 멋을 잘 연출해냈네요.
짜잔! 작품명 원주 태장동에서 핀 매화. 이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선생님, 이 작품 평가 좀 해주세요. <laughs>
잘하셨어요. 처음 해보신다고 했는데 먹색도 잘 나오고 잘하셨어요.
선생님 지금 말씀 약간 더듬으신 거 아니죠? <laughs> 제가 제 작품을 봐도 조금 쑥스럽긴 하거든요. <laughs> 그럼 좀 어떤 걸 좀 보완해야 될 게 있을까요? 좀 많긴 한데 그중에 하나를 꼽자면. <laughs>
많지는 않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 가지를 표현할 때 이렇게 바깥으로 새지 않게 삐치지 않고 멈추면서 끊어서 표현을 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앞으로 그런 것만 조금 더 유념해서 한다면 문이나 금방 잘할 수 있겠는데요.
수묵화를 직접 이렇게 해보니까요, 많은 관찰력도 필요한 것 같고 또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보니까 좀 집중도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생동감과 함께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 또 수묵화의 새로운 매력을 알게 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얘기할 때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렸을 때 제가 맑은 그림을 좋아해요. 근데 평가를 해주시기를 그림이 정말 어울린다, 너랑 닮았다 이런 말을 들을 때 가장 기분이 좋고, 앞으로도 그 맑은 먹색에 더 중점을 두고 이제 제 색깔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완연한 봄의 기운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그림으로 먼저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림만으로도 정말 완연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한지 그림과 수묵화는 모두 우리네 전통 그림이라 그런지 보면 볼수록 그윽하고 편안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한지 그림은 물감을 전혀 쓰지 않아 손이 참 많이 가는 장르지만 한지만의 독특한 질감으로 부담 없이 무한한 창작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하고요. 수묵화는 중후한 멋과 함께 강렬하지만 부드러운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올봄 좀 더 향기로운 봄을 맞이하고 싶으시다면 자신만의 그림으로 봄의 풍경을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생방송 강원 365 내일 예고 전해드립니다. 플레이오프전이 기다리고 있는 2014-2015 프로농구 원주를 연고지로 하는 동부 프로미가 지난해 부진을 딛고 이번 시즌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플레이오프전의 전망과 원주 시민들의 응원 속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원주 동부 프로미를 만나봅니다. 삼척의 산간벽지인 신리마을. 버스도 오가지 않아 마을 주민들의 불편이 이만저만 아니었다는데 얼마 전부터 마을 주민들의 발이 되어줄 희망택시가 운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장날마다 마을과 장터를 오가는 희망택시를 화면에 담았습니다. 자신과의 싸움으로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사람, 바로 마라톤에 푹 빠진 이들인데요. 달리는 기쁨에 화제가 만발한 3.1절 마라톤 대회 현장을 찾아봤습니다. 발로 뛰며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통해 사업의 기본을 알게 된 서유기 리포터. 그간의 배움을 기반으로 최종 사업계획서를 만들었다는데 10만 원으로 세상에 뛰어들어라, 그 마지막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학생들 사이 각종 호흡기 질환과 수인성 전염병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들 감염 질환들은 개학 직후 집단 생활이 시작되면서 늘어나는데요. 특히 초등학교 신입생들의 경우 집단 생활을 시작하는 만큼 전염성 질환에 대한 예방관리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수두와 유행성 이하선염의 경우 백신 접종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개인 위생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손을 씻을 땐 비누를 활용해 잘 씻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고 손으로 눈이나 코를 자주 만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반드시 휴지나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고 하는 기침 예절을 잘 지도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우리 부모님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